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라에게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어제는 크리스마스였죠. 원래 어제 읽어야 하는 <laughs> 성경의 분량이 있었는데, 네, 크리스마스에 좀 여러 가지 일들이 많다 보니까 완전히 뻗어버려가지고 어제 저녁에 이제 한 7시쯤 잠들어서 오늘 낮에까지 이렇게 푹 자게 되어서, 네, 어제는 생방송도 못하고 녹화도 못했는데, 네, 오늘부터 좀 밀린 분량까지를 좀 녹화를 좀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150편까지 다음 주까지 모든 분량을 다 읽을 수 있도록 그렇게 미리 계획을 다 짜놔서 아마 다음 주까지 시편 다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중간중간에 이제 제가 하루에 한두 편씩 올리도록 할 테니까, 네, 항상 자기의 이제 읽는 하나님과 나와의 성경 스케줄에 맞게 성경 읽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오늘 함께 읽을 성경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시편 140편, 141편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40편의 말씀은 다윗의 시로서 다윗이 이제 저 사울로부터 쫓기고 있을 때 그 악인의 핍박으로부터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하는 구원의 간구의 시입니다. 네, 우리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여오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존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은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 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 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시며 그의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스스로 높일까 하나이다. 나를 애워싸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 때에 그들의 입술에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불 가운데와 깊은 웅덩이에 그들로 하여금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포악한 자는 재앙이 따라서 패망하게 하리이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아멘. 자, 나를 저 포악한 자로부터 보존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나를 죽이려고 하는 저 사울의 손에서 나를 지켜주시고, 지금 저들이 마음에서부터 이미 악을 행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마음속에서 하고 있는 그 악을 지금 고발하고 있고요. 입으로 하는 그런 악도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지금 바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나는 옳은 길을 바른 길, 정의의 길을 가기 원하는데 나를 그 길에서 벗어나려고 자꾸 이제 나를 밀쳐서 저 악인의 길, 죄악의 길로 들어가도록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 속에서 내가 속지 않고 거기에 빠지지 않고 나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나를 지켜주시옵소서. 그래서 나를 올무로 잡아가지고 나를 넘어뜨리려고, 실족해서 넘어뜨리려고 온갖 방법을 다 쓰는데 내가 넘어지지 않도록 나를 지켜주시고 내 기도 소리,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내 이 위기 속에서 내가 나의 방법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내가 의지하기 원하오니 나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그 치열한 속에서도, 그 전쟁터에서도 이 머리를 지켜주셨다라는 것은 나의 생명을, 나를 항상 지켜주신 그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 악인들이 지금 나를 붙잡아서 나를 무너뜨리려 하고 있는 그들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세요. 만약에 그들이 자기가 온갖 계략을 써가지고 나를 잡으면, 거봐, 우리가 지금 결국에는 저 하나님이 저 보호해봤자 다 결국 한계가 있다 라면서 스스로 이제 높이게 되었을 때, 그 악인들이 스스로 높이는 것들 때문에 연약한 이들이, 의인들이 미혹될까봐 그들이 성공하지 못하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백성을 위해서 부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자기들의 사악한 계획이 자기들에게 돌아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고, 결국에는 심판의 불구덩이에 빠져서 절대 헤어나올 수 없도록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 불의한 자들은 설 수 없게, 세상에 불의한 방법으로는 온전히 설 수 없습니다. 지금 당장 불의한 것이 성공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을 알며 하나님 앞에 코람데오 하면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제 고백하는 다윗의 시였고요. 네, 141편은 다윗이 엔게디 동굴에서 사울을 살려준 이후에 하나님 앞에 이제 고백하는, 하나님 나를 구원하여 주세요라고 하는 그런 이제 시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졌도다. 내 말이 달므로 무리가 들으리로다. 사람이 밭 갈아 흙을 부스러뜨림같이 우리의 해골이 스올 입구에 흩어졌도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아멘. 자, 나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간절히 지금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당신을 부릅니다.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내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세요. 내 기도가 하나님 앞에 분향하다는 것은 제사를 태워서 향기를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기도, 그리고 저녁 제사. 여러분 이제 매일 10시 유라익 하는 것처럼 하루의 일과를 마치고 내가 하나님과 소통하는 시간, 그 제사의 시간, 그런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혹시라도 내 입에서 나오는 나의 말이 원망하거나 죄를 짓지 않도록 나의 입술을 지켜주시고, 내가 저 세상 사람들에게 속아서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는 것, 그러니까 불법적인 재물을 나누지 않도록, 내가 혹시라도 모르고도 죄를 짓지 않도록 나를 지켜주시고, 내가 혹시라도 저 악인들은 철저히 내가 거부하겠지만 의인이 나에게 정말 하나님의 마음으로 나를 책망한다면 내가 그것을 은혜로 여기면서 달게 받고 나의 머리에 기름처럼 내가 정말 귀하게 여겨서 그를 거절하지 않고 내가 항상 그 속에서도, 그 어려움 속에서도 그것이 정말 은혜의 책망의 과정이라면 내가 기도하면서 받아들이겠습니다. 저 불의한 재판관들은 결국에는 바위 곁에 던져졌도다 부서지는 거예요. 결국에는 저 불의한, 저 악에 빠져있는 재판관들은 심판을 받게 되어서 완전히 다 파멸되어서 해골이 부서지게 될 것이고요. 나는 그 악인들로부터 벗어나게 하셔서 나를 온갖 붙잡으려고 그 악인들이 어떻게든 같이 죽으려고 하지만 내가 거기서 벗어나게 하시고 그들 스스로 자기가 쳐놓은 그물에 걸려서 넘어지고 나는 거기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다윗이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저들이 결국에는 망할 길을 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지금 가고 있는 길이 옳은 길인지 말씀의 길인지 지금 정의와 공의의 길을 가고 있는지 항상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혹시라도 내가 저 악인들과 같이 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공의에 벗어난 길을 가고 있다면 결국에는 저 악인들과 함께 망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와 코람데오 하는 우리 유라의 가족들 되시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또 빠른 시일 내에 녹화해서 다음 성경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루 한 장 성경 읽기, 하나님과의 약속의 시간, 유라에게 시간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내일 또 만나요. 안녕.